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어, 요즘 정부가 안달이 좀 난 것 같습니다. 부동산의 가격 이 년 전 가격으로 돌려놓겠다라는 자신감은 어디로 갔는지, 음, 알 수가 없죠. <laughs> 그래요. 오늘, 어, 관계기관 합동으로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국민께 드리는 말씀을 전해봤는데요. 음, 그 핵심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죠. 어, 먼저 기획재정부인데요. 주택가격, 전세가격 상승에 관계장관 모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어, 국민들께 일단 미안하다는 얘기겠죠. 어, 이 정도로, 어, 그 아파트 가격 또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부동산의 가격은 주택 수급과 기대 심리, 투기 수요, 정부 정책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부동산의 가격이 결정된다는 거겠죠. 이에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서요, 정부 노력뿐만 아니라 시장 참여자 등 모든 국민이 하나 되어 해결해야 할 과제라는 겁니다. 에? <laughs> 아니, 이처럼 부동산 가격 급등을, 음, 모든 국민들이 이제 같이 해결해야 될, 정부와 같이 해결해야 될 우리들의 과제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부동산 가격이 이처럼 급등했는데 도대체 우리가 뭘 어떻게 했는데? <laughs> 어, 좀 다소 이해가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냥 뭐 쉽게 말씀드리면 투기꾼이 있다면 투기꾼을 잡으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또 주택 공급이 부족해서 집값이 올랐다면 주택을 많이 공급하면 되는 거고요. 또한 아파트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이런 기대 심리를 없애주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투기 수요를 없애고 기대 심리를 없애주는 거, 주택 수급을 좀 맞춰주는 거, 이게 바로 뭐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죠. 즉 부동산 가격 상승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핵심은 역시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적절하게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잘 펴야 된다는 법이겠죠. 이런 부동산 문제를 국민들에게 같이 해결해 나가자는 것은 어떻게 보면 책임 회피밖에 뭐 안 돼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지가 않나요? 여기에 또 뭐 여러 가지 구차한 이야기들이 줄줄이 또 나오죠. 주택가격 상승 원인으로 주택 공급 부족이라지만 지난 십 년간 일 년 단위로 평균적으로 전국적으로 어, 사십육만 구천 호, 서울은 칠만 삼천 호가 공급됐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국적으로는 사십육만 호, 서울은 팔만 삼천 호가 입주 물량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입주 물량으로 본다면 일 년 평균으로 따지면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즉 주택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 이 말은 틀렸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요거도 참 굉장한 어떻게 보면 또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뭐 중요한 점은요. 지난 십 년간의 정부는 어떤 정부였습니까? 이명박 정부였고 박근혜 정부 때죠. 그러면 그 당시에 부동산 경기는 어땠을까요? 그 당시에 부동산 경기, 서울의 아파트 그 가격 올라가지 않았어요. 오히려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는 시점이지 않습니까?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은 시점이에요. 아파트를 지어도 아파트가 안 팔리고 미분양이 증가되는 그런 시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미분양이 막 증가가 되는 이러한 시점에 어떤 건설회사가 주택 공급을 하겠냐는 거죠. 분양을 하겠냐는 거죠. 따라서 지난 십 년간의 주택 입주 물량을 비교를 해보면 아파트를 놓고 본다면 그닥 음, 지난 십 년간의 공급은 많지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 십 년 전 정부의 양도소득세 관련 그 정책인데요. 이명박 정부 때는요, 이천팔 년 이월 달에는 일 가구 일 주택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확대를 했고요. 면제를 했다는 거고, 이천구 년도 사월 달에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아예 폐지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이천십삼 년 사월 달에는 일 주택자 구억 원 이하 신규 및 미분양 주택 구입 시 오 년간 양도소득세를 전액 면제했다는 겁니다. 이처럼요, 양도소득세 감면과 완화, 심지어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 폐지를 할 정도로 집을 사지 아니한 그 시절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택 입주 물량 또한 많지가 않았겠죠. 심지어 그 당시 최경환 경제부총리는 빚내서 집 사라고 할 정도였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 십 년 전에 주택 입주 물량과 올해 입주 물량과 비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뭐 자기 합리화밖에 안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실거래 가격 띄우기 등 불법행위, 편법행위, 편법거래, 시장 교란 행위에 의해 부동산 시장 가격이 이처럼 왜곡됐다는 거예요. 주택 공급의 문제가 아니라 부동산 가격을 이처럼 고의적 편법으로 올리는 이런 나쁜 사람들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다라는 거겠죠. 그런데요, 중요한 거, 이거 이제서 알았나요? <laughs> 아니, 일반 사람들은 이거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불법행위, 불법행위, 편법행위, 편법거래, 시장 교란행위, 실거래가 띄우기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부분인데 이제서 일부 수십 명의 실거래가 띄우기 행위를 발견했다. 이제서 이거 뭐 발견했다고 발표를 하니 이건 뭐 말이 되는 소린가요? 이러니 뭐 사후 약방문이 되는 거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외환위기 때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에 서울 아파트 가격이 구 내지 십팔 퍼센트가 급락을 했다. 즉 이제는 급락을 조심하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짓고 있죠.
또한 국토교통부에서는요, 첫째, 수도권 백팔십만 호, 전국 이백오만 호 공급 계획을 한치의 흔들림 없이 속도감 있게 이행해 나가겠다라고 하였으며, 둘째, 공급 정책의 성과가 최대한 빨리 내 집 마련의 기회로 이어지도록 청약 시점을 조기화하겠다는 거고요. 셋째, 일선에서 주택 공급을 담당하고 있는 지자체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구체적인 주택 공급 진행 상황을 국민들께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십 년 동안 전국 오십육만 호, 수도권 삼십이만 호, 서울 십만 호 등을 공급하여 십 년 동안 약 오백육십만 호를 주택 공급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결론은 집 사지 말라는 이야기로 마무리 짓고 있는 거죠. <laughs> 그렇죠. 이게 뭐 핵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요, 음, 금융위원회에서는 금리 인상을 대비해야 할 시점이다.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확대 시행되고 제이금융권의 대출을 철저히 관리하겠다고 하며, 과도한 빚내서 투자는 위험하며 부채는 갚을 여력 있는 만큼만 빌려서 활용하라라는 겁니다. <laughs> 어때요 여러분? 어, 참 금융위원회다운 말이지 않습니까? <laughs> 자, 다음으로는요, 경찰청인데요. 부동산 시장의 투기 사범을 특별 단속 중에 있고요. 음, 단속 인원이 무려 뭐 삼천팔백 명이 지금 넘었고요. 투기 비리 공직자 등 해서 사십여 명을 구속하였으며 몰수 추징 보전을 통해 환수한 투기 수익이 칠백구십삼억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 또한 앞으로 경찰청은 부동산 투기 비리뿐만이 아니라 부정청약 그리고 기획부동산 투기 등등 하여 또한 사 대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를 철저하게 단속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청약통장을 양도하거나 기획부동산 투기에 가담한 행위 등은, 행위 등은 반드시 검거가 되며 구속될 수 있는 범죄임을 유념해 달라고 하고요. 이것 또한 경찰청에서는 뭐 당연히 뭐 할 말이라고 뭐 생각됩니다. 자, 어, 이처럼 관계기관 합동의 부동산 시장 안정에 위해 국민께 드리는 말씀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이러한 대책으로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가 될까요? <laughs> 어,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이러한 뭐 백마디의 발표와 백마디의 말보다는 뭐 금리 인상을 조기에 해야 되지 않을까요? 또한 주택 공급을 뭐 십 년 동안 오백만 원 짓겠다 이런 말보다는 실제적으로 주택 공급 확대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임대차 삼 법 중에 계약갱신 청구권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이러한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인해서, 어, 작년 팔월 달부터, 어, 전세 시장이 얼마나 급등을 했나요? 음, 그렇죠. 이처럼 급등한 이유는 임대차 삼 법 중에 계약갱신 청구권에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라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계약갱신 청구권은 요거는 좀 폐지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가 않네요. <laughs> 여러분 생각은 어떠하신지요? 어, 요번 관계기관 합동 발표로 집장사하는 사람들이 어, 이러한 발표로 어, 충격을 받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